밤에 비 온다길에 조금 덜 익어도 요거 비어가다가 하우스 안에다가 말리겠습니다.
오늘은 들깨 베는 날이군요. 보기에도 들깨가 조금 덜 익은 것 같기는 하네요.
들깨 떨어지는 소리가 막 들리네요.
그러게요. 들깨 베면서 땅으로 떨어져 버리는 것들이 솔찬하겠어요. 지망생님은 조금 심었으니까 이렇게 베지만 들깨를 많이 심은 농부들은 베는 기구가 따로 있겠죠? 그래도 조금 덜 익은 상태에서 베니까 그나마 땅으로 덜 떨어지겠네요. 이 밭의 전 주인은 밭 전체에 전부 들깨를 심었었는데 수확을 어떻게 했을지 갑자기 궁금해지네요.
밤부터 비가 온다길래 비어가지고 하우스 안에다가 넣었습니다. 비가 오면 또 늘어질 것 같아서 미리 좀 비웠습니다. 작년보다는 양이 많을 것 같기도 하는데 확실히 수확을 해봐야 알겠습니다. 들깨 털기를 한번 하겠습니다.
일주일 동안 하우스 안에서 잘 말랐겠네요.
이런 통에다가 털게 되면 밖으로 튀어나온 것이 확실히 좋습니다.
아따, 이렇게 좋은 방법을 어디서 배웠어? 보통은 바닥에다 놓고 막대기 같은 것으로 막 두들겨 패드만 이 방법도 참 괜춘해 보입니다. 이것 또한 대량으로 하시는 분들은 별도의 기계가 있겠죠? 요즘은 농사도 장비빨이라고 하잖아요. 그럼 이제부터 손이 안 보이게 해보더라고요.
들깨를 바람에 이를 날리겠습니다.
이 작업도 선풍기로 날리는 사람도 있고 다른 기구를 쓰는 사람도 있을 텐데 우리 지망생님은 이렇게 바람에 날리는 방법을 쓴답니다. 이 작업을 몇 번 반복해야 할 텐데 힘들겠소. 돌을 닦는다 생각하고 하심이 어떨지.
들깨가 한번 털었는데 작년보다 훨씬 많이 나왔네. 작년에 요거 20리터 조금 못 오게 했는데 지금 한 번 털었는데 이렇게 20리터 하고 여기도 한 대 넘게 나왔네요. 요거 또 두 번째 털면 한 요거 절반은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최소한 20리터 두 개 조금 적게 나오겠네요.
감사합니다.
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 무탈한 하루 보내세요.